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유나이티드 제약은 부데시노드라는 어, 그 코로나 흡입 치료제 관련 이슈로 주가가 삼만 원 정도에서 십일만 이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현재는 칠만 이천오백 원을 기록하고 있는 그 회사입니다. 어, 부데소니드 같은 경우에 미국의 서부 텍사스에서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로 임상을 해봤는데 상당히 효과가 좋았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어, 이 종목이 이제 이슈를 주목을 받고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어, 신풍제약의 피라맥스처럼 부데소니드도 상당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약물 중에 하나죠. 어, 근데 지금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요. 트럼프가 코로나에 확진이 됐다는 뉴스가 나왔죠. 트럼프 대통령 부부 대선 한 달 앞두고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시각 시월 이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인데요. 미국의 나스닥 에스앤피 선물 지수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트럼프 코로나 확진으로 예-, 인해서 급락이 예상이 되고, 월요일날 우리나라 증시도 지수가 급락 또는 하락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있는데요. 오히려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코로나 백신 관련주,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반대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제 한 종목이 또 유나이트, 유나이티드 제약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유나이티드 제약도 신풍제약 다음으로 코로나 치료제로 이슈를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코로나, 트럼프가 코로나에 확진됐다는 뉴스로 인해서 지수가 하락 나올 때 유나이티드 제약은 반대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좀 맘고생 심하셨던 유나이티드 제약 주주님들, 어, 주말 동안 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어, 아마도 월요일날, 화요일날 급등이 나올 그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아마도 더 큰 수익, 더 좋은 결과 반드시 나올 겁니다. 감사합니다.